꼭 써야 하는 칫솔 살균기. 그런데 난 혼자 사는데? 원프라임 2인용 커플 칫솔 살균기 OP-702는 현대적인 욕실 필수 아이템입니다. 자동 센서로 손쉽게 열리고 닫히는 기능 덕분에 사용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. UVC 자외선으로 20초간 칫솔을 살균하고 이후에는 바람으로 건조해주기 때문에 항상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하지만 칫솔 고정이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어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. 전체적으로 위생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건강한 구강 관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크리썸 가정용 휴대용 무선 UVC LED 히팅 열건조 건조기 Y-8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휴대성과 3중 케어 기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바람, UVC 살균, 열건조를 모두 제공하여 칫솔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아담하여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USB-C 타입 충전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사용 후에는 칫솔이 대부분 마르며 위생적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품질 보증과 AS 기간도 매우 만족스러워하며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선물하기에도 손색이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크리썸 Y-8은 소중한 구강 건강을 지키는데 최적의 선택임을 확신합니다. 오아 클린이퓨어 프로D 칫솔 살균기 OTS-005WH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스마트한 위생관리 솔루션입니다. 사용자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두 가지 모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적합하다는 점이 돋보입니다. 특히 UVC, LED와 고속 건조팬 기능으로 99.9%의 살균 효과를 자랑하며 칫솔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지며 마그네틱 부착 방식 덕분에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. 여러 사용자가 칫솔을 신속하게 건조할 수 있는 점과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객들은 오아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이 제품을 선택했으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 훌륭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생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